絶対に諦めない。ここまでだ。
아이고, 너무 빨리 했다.
これでどうだ。
아우, 이거 뭐가 잘못됐는데 패턴이? 여기서 울고 한번 빠졌다가 하자. 안전. 어우, 우리 팀만 안 죽었으면 좋겠는데. 어, 근데 좀 세지긴 한 것 같은데요? 데미지가. 아니면 딜을 좀 더 넣어서 그런가? 살짝 달라진 것 같긴 한데 안쪽이겠죠 이거? 아, 아, 이거 shift 눌러야 됩니다. 무조건. 츠루코 힐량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되시면 그 코이시 넣으시는 것도 좋아요. 어우, 참네. 어, 완전 난리 났네 그냥. 아, 이게 잠깐. 이거 패턴이 약간 좀 바뀌네요 뭔가. 아오, 하필 이때. 아, 잘했다. 한 번 더 뛰겠는데 이거? 어우, 씨, 빡빡해라. 음.
어, 다행이다. 아까 쪽이 맞네요. 어, 이거 잘 안 보여. 레이저 쏘겠죠? 또 이거? 아오, 됐다. 성공. 어, 뭐야. 이번에 힐러가 죽었네요? 힐러 죽은 건 또 처음인데. 저게 카운터 타이밍이 너무 좀 별로긴 합니다. 됐다. 그러게요. 꼭 서브가 한 명씩 죽네요, 이게.
俺はもっと強くなる。
요거다. 궁극기 쓰면 무적이죠, 이거.